학교 내에 이놈들이 더 나가서 이겁니다. 이 학생들을 시켜서 말이죠. 지금 대한민국의 홍위병 난동을 일으키려고 이놈들이 각본을 짠 것 같습니다. 청소년 중고등학교 애들을 또는 초등학교 애들을 친일잔재 청산이라는 미명하에 우리 어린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아이들을 사상, 쇠뇌, 운동, 마녀 사냥꾼으로 길들이려고 지금 또 일본 제품에는 전범 딱지를 붙여라 하는 개 같은 짓을 하고 있어요. 경기도의회는 도의원 142명 가운데 135명입니다. 민주당 소속이 95%입니다. 저는 그래서 전라도 분들 착한 사람이 있습니다. 착한 사람이 있는데 한 100명 중에 5명은 착하고요. 100명 중에 99은 나쁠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합니다. 경기도 의회 95% 이게 북한 공산당이나 하는 짓 아닙니까? 어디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95%를 이렇게 가질 수가 있습니까? 이거는 창피해야 되는 건데 여기 민주당 소속이라고 하면 여기 전라도 분들이 많죠. 전라도 분들이 경기도의회 의원이 되어서 95% 싹쓸이 해 처먹고서는 한다는 짓이 반일감정 불러일으키고 학생들로 하여금 반일 의식을 심어주면서 학생들을 홍위병 난동꾼으로 키우려고 한다는 겁니다. 이 경기도의회에 이 전라도 민주당 이 자들이 하는 말 좀 보세요. 우리 민족을 착취하고도 사과가 없는 전범 기업들을 교육하자는 취지다. 아니, 우리 민족이 어디 있어요? 지금 이 세상에. 벌써 100년 전에 또는 80년 전에 그때나 민족이 있었지. 지금 어디 민족이 있습니까? 비행기 타고 지금 뭐 한 몇 시간이면은 전부 아프리카도 갈 수 있고 미국도 갈 수 있고 유럽도 다 갑니다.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. 1920년대 30년대는 뭐 아프리카 한번 가려면은 뭐 몇 달 걸릴 수도 있죠. 미국 한번 배 타고 가려면 그때 일제시대 때 조선인들이 하와이 사탕 농장에 그 근로자로 갈 때 그때 몇 달 걸려서 배 타고 갔다고 했어요. 그런데 지금은 한국에서 하와이까지 가는데 한 12시간, 13시간이면 가지 않습니까?
지금 민족이 어디가 있어요? 우리 민족을 착취하고 사과가 없는, 사과했잖아요, 일본이. 일본은 한국에게 벌써 두 번이나 사과를 했습니다. 사과를 이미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거짓말로 사과하지 않았다고, 사과했는데도 사과하지 않았다고 이놈들은 이렇게 망상장애병 환자처럼 활동하는 거예요. 왜 경기도 의회 95%의 민주당 소속 의원들이 이따위 망상장애 환자들처럼 활동하냐. 그래서 학교에 전범 기업들을 하는데 무슨 신도리코 이런 거 회사, 뭐 일본 회사 이름에는 전부 전범을 딱지를 붙인다는 거예요. 자, 그렇다면은 민주당 지금 원내대표가 홍영표죠. 자, 홍영표는 어떻습니까? 예, 홍영표는 그 할아버지 홍종철이 조선총독부 중추원 참의를 했습니다. 그 천황으로부터 기념장을 수여받았습니다. 친일 반민족 행위 명단에 들어갔습니다. 홍영표는 친일 자손입니다. 그렇다면 홍영표를 말이죠. 홍영표에게 그 얼굴에다 이런 거 문신 새겨야 하지 않나요? 예, 홍영표 얼굴에 이런 거 문신 새겨줘야 돼요. 홍영표 의원은 친일 매국노 손자입니다. 친일 매국노가 생산한 제품입니다. 경기도 교육청 하고 이런 마크를 붙여야 되지 않나 싶어요. 지금 이 원래 마크는 경기도 교육청의 표 얼굴에 제발 이런 거 니네부터 실천해봐. 니네부터 친일 청산해봐 좀. 홍영표 얼굴에 전범이라고 좀 인두로 새겨. 홍영표 왼쪽 눈 밑에 전, 오른쪽 눈 밑에 범, 전범, 그리고 그 밑에 손자 해서 전범 손자라고 얼굴에 말이야 인두로 지지고 다니라고 홍영표. 이놈들은 자기네들 이렇게 친일한 거에 대해서는 반성 안 해요. 홍영표가 이렇게 정말 국민 앞에 나와서 지가 무슨 원내대표 할 자격이 되나요?